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다. 함은 가나안의 조상이 되었다. 이 세 사람이 노아의 아들인데 이들에게서 인류가 나와서 온 땅 위에 퍼져나갔다. 노아는 처음으로 밭을 가는 사람이 되어서 포도나무를 심었다. 한 번은 노아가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자기 장막 안에서 아무것도 덮지 않고 벌거벗은 채로 누워 있었다. 가나안의 조상 함이 그만 자기 아버지의 벌거벗은 몸을 보았다. 그는 바깥으로 나가서 두 형들에게 알렸다. 셈과 야벳은 겉옷을 가지고 가서 둘이서 그것을 어깨에 걸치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아버지의 벌거벗은 몸을 덮어드렸다. 그들은 아버지의 벌거벗은 몸을 보지 않으려고 얼굴을 돌렸다. 노아는 술에서 깨어난 뒤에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한 일을 알고서 이렇게 말하였다. 가나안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가장 천한 종이 되어서 저의 형제들을 섬길 것이다. 그는 또 말하였다. 셈의 주 하나님은 찬양받으실 분이시다. 셈은 가나안을 종으로 부릴 것이다. 하나님이 야벳을 크게 일으키셔서 셈의 장막에서 살게 하시고 가나안은 종으로 삼아서 셈을 섬기게 하실 것이다. 홍수가 있은 뒤에도 노아는 삼백오십 년을 더 살았다. 노아는 모두 구백오십 년을 살고 죽었다. 아멘. 홍수 이후 새로운 인류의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됩니다. 십팔 절 십구 절은 노아 이후 세 아들들을 통해 인류가 새롭게 나와 온 땅 위에 퍼져나갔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면 와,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구나 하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러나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람이 거하는 곳에 죄도 함께 거한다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온 땅 위에 퍼져나가고 있다는 것은 죄도 그와 함께 온 세상을 뒤덮어가고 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 셈과 야벳과는 달리 함에게는 가나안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을 덧붙입니다. 사실 함보다는 셈이 훨씬 중요한데 왜 유독 함에게만 가나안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을 덧붙일까요?
이것은 일종의 복선입니다. 가나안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대적이죠. 가나안은 반하나님적인 세력의 대표격입니다. 그러므로 함이 가나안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의 세력이 이미 이때에도 움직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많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축복의 전부가 아닙니다. 문제는 어떻게 생육하고 번성하느냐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한 그 속에 무엇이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개인의 삶과 교회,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다다익선이 선이라고 생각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더 많이, 더 크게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조금만 곰곰이 생각을 해봐도 많다고 크다고 다 좋은 것은 아니라는 것에 동의를 하실 것입니다. 어떤 많음이냐, 어떤 큼이냐가 결국 그 양의 질을 결정합니다. 어쨌든 우리는 많고 큼 가운데 끼어있는 죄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많음에 현혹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어떤 많음이냐를 항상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죄도 번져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인류에게 은총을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일반 은총이라고 부르죠. 하나님이 일반 은총으로 덮어주신다고 해서 그 속에 있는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기회의 은혜를 주고 계실 뿐인 것이죠. 그것을 잘못 오해하면 안 됩니다. 많음이 선이 아닙니다. 또 선하다고 해서 항상 번성하는 것도 아닙니다. 많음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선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것은 생육하고 번성하는 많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올바르게 사는 것이어야 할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노아는 포도 농사를 짓습니다. 성경에 보면 포도주는 예배에 사용되는 예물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며 포도나무는 태평성대를 묘사하는 축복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포도 농사를 지어서 풍성한 수확을 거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의 삶을 축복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그런데 호사다마라고 했나요? 이 축복의 시간에 죄가 활동을 합니다. 노아는 포도주에 만취해서 하체를 드러내는 실수를 저지르고 맙니다. 발가벗었다라는 말이에요. 홍수 이전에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았던 노아인데 홍수 이후에는 조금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축복에 심취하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부족하고 실패할 때만 우리를 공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탄은 우리가 잘 나갈 때도 빈틈을 노리고 비집고 파고듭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누구든지 선줄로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노아처럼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도 죄를 범할 수 있기에 성도는 항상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의해야 합니다. 노아의 이 실수는 그런데 전혀 예상하지 못한 엄청난 파장을 몰고 오게 됩니다. 노아가 술에 취해 벌거벗고 누워있는 이 추태를 함이 보게 됩니다. 함은 아버지의 부끄러움을 덮어주기는커녕 밖으로 나가서 다른 두 형제 셈과 야벳에게 알립니다. 나중에 노아가 이 이야기를 듣고 함에 대해 노발대발하면서 함을 저주하죠. 그런 것을 보면 함이 형제들에게 아버지의 벌거벗은 것을 그냥 단순히 벌거벗은 그것만 말한 것이 아니고 아버지에 대해 상당히 모욕적이고 수치스러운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아버지를 조롱했거나 무시했거나 또 어떤 학자들의 해석처럼 어떤 성적인 수치심을 자아내는 모멸적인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한 것 같습니다. 물론 함이 정말로 해서는 안 될 짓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사단을 만들어낸 시발점은 아버지가 되는 노아입니다. 노아가 술에 취해서 벌거벗은 채로 백두대낮에 누워 자지만 않았어도 함이 조롱하고 또 그것에 대해 아비가 자식을 저주하는 이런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사람의 죄가 때로는 큰 악영향을 끼치기도 합니다. 특히 부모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서지 않으면 그 영향이 자녀들에게 미칩니다. 부모들이 무심결에 다른 사람들을 흉보고 험담하고 교회를 비난하고 또 자녀들에게는 잘하라고 잔소리하면서 정작 자신은 자녀에게 잘하라고 다그친 대로 살지 않고 자녀에게는 어려울 때 기도해라 그러면서 부모는 힘들 때 기도하기보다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러한 부모들의 모습 때문에 자녀들은 나중에 머리가 커지면 아, 나 아버지가 믿는 그런 하나님 왜 믿어? 내가 믿을 필요 없지 이러면서 신앙을 떠나게 됩니다. 교회나 교회 지도자들 그리고 성도들이 서로 다투고 분열하고 고발하고 성경대로 살지 않고 이러한 모습으로 인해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도 상처를 받아 교회를 떠나버리고 그래서 교회를 나가지 않는 성도들, 가나안 성도가 되기도 하고 교회 밖에서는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넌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에 대해 더 완강하게 마음문을 닫아버리게 되는 일들이 허다한 것 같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작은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우리는 빛이기 때문에 작아도 잘 보입니다. 빛된 우리가 제대로 살아서 다른 사람들을 살리고 잘 인도하는 선명한 빛이 되어야겠습니다. 술 취한 노아가 이 사단의 도화선이 되기는 했지만 그러나 아버지를 욕보인 함의 죄가 결코 가벼운 것은 아닙니다. 자녀는 부모의 죄와 허물을 덮을 줄을 알아야 합니다. 함의 말을 들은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수치를 같이 조롱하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부끄러운 짓을 하고 있다고 해서 아버지를 무시하거나 아버지의 권위를 도전하거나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도리어 셈과 야벳은 그 옷을 가지고 가서 아버지의 벌거벗은 몸을 덮어주었습니다. 그런데 똑바로 걸어가면 어쩔 수 없이 아버지의 벌거벗은 몸을 볼 수밖에 없게 되니까 셈과 야벳은 뒷걸음질 쳐서 들어가 아버지의 벌거벗은 몸을 가려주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누군가가 실수하고 부끄러운 짓을 했다더라도 그것을 가지고 놀리거나 조롱하거나 구박하거나 인격적인 모욕감을 준다거나 따돌리거나 하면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허물을 덮어줄 줄 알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가지고 조롱하고 비난하더라도 함부로 부하내동하여 같이 동참하면 안 될 것입니다. 다윗의 말씀처럼 우리는 악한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허물을 덮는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잘못에 대해 그냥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을 잘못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은 허물을 덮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지 못한 것입니다. 허물을 덮는다는 것은 잘못에 대해서는 잘못이라, 잘못한 것이라고 하고 죄에 대해서는 죄라고 하고 그러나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안타깝게 여기는 것입니다. 품어주는 것입니다. 그 허물과 허물을 털, 잘못과 허물을 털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허물과 죄를 덮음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피로 우리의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보시며 울어주셨고 돌아오는 우리를 한없이 부드러운 미소와 팔로 안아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먼저 덮어주시는 은혜를 받았기에 우리도 우리가 받은 것처럼 다른 형제 자매들을 덮어주는 것이 마땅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 덮어주시는 이 주님의 은혜를 다시 감사하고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덮어주어야 할 형제자매들을 주의 사랑을 힘입어 덮어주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노아는 술에서 깬 뒤 그동안 있었던 일을 듣게 됩니다. 노아는 저주와 축복으로 형제간 서열이 정해질 뿐 아니라 미래에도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노아는 함이 한 행동을 알고 그의 후손 가나안을 저주합니다. 가나안은 그의 형제들을 섬기는 종이 될 것입니다. 노아는 자신의 허물을 덮어준 다른 아들들과 후손을 축복합니다. 야벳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창대하게 하시기를 축복하고 셈에 대해서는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며 축복합니다. 셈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호칭은 매우 큰 축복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하심이 진정한 복이기 때문입니다. 형제자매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 축복임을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 모두도 셈과 야벳을 축복을 받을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찬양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에 우리 몸이 약하신 분들, 아프신 분들 속히 치유해 주시고 회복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연로하신 어르신들, 양로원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 여러분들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를 기도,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전쟁의 조속한 종식과 그리고 평화와 안정을 위해 기도합시다. 섬기는 우리 전만규 김미정 선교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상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믿는 사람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네. 십자가 의지하리 주님만 의지하리 날 찾은 그의 사랑 날 구한 그의 사랑, 세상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믿는 사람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네.
주님 믿습니다. 주님, 주님을 기다리네.
주님을 기다리네, 주 말씀 기다리네, 주 은혜로 구원된 나 은혜로 자유하네. 세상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믿는 사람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네.
오직 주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주의 보혈로 나는 자유해, 주 이름 영광 위하여 오직 주님께 모두 드리리 그리스도 예수.
한 번 더 주의 보혈,
주의 보혈로 나는 자유해, 주 이름 영광 위하여 오직 주님께 모두 드리리 그리스도 예수.
우리 두 손 들고 고백합시다. 세상
세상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믿는 사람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네. 영생을 얻게 하셨네.